요구르트야, 요구르트야. 형, 형 바닷가에 왔다. 바닷가에. 어? 저 봐라요. 낚시하는 사람들. 어? 자, 요구르트야, 형 봐라. 회 존나 비싼 거 있잖아. 사왔다. 자연산 회 하고. 이 새끼야, 절로 안 가나, 고양이. <laughs> 내가 얻어물라고 왔는 거 봐라. 야, 절로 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오지마, 임마. 새끼. 와, 내 해물라 하는데, 요, 요, 어머야, 너.
여기 일부러 낚시. 여기 일부러 낚시하러 왔구나.
요렇다, 형은 이제, 이제 주말마다 이제 바닷가에 와가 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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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나 사 먹고 그래 살란다. <laughs> 나는 이제 세상 등지고, 등지고 살란다. 절로 안 가나, 임마. 이 새끼가 막, 좀 다 먹고 나면 오느라, 그래 좀 죽구나. 새끼, 어른 묵도 안 했는데, 아무리 내 애인이라 해도 그렇지, 너무하네, 좀. <laughs> 근데 요즘은 시대 전환이 돼 갖고 사람들이 뭐라고 해야 되노? 사람들이 이제는 이게 바닷가 이런 데 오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네, 그지? 하늘 오늘 억수로 맑다. <laughs> 저 봐라, 저 신맛이 저 봐라, 사람들 꽉 있자. 다음번에는, 다음번에는 내가 낚시해가 회 떠가 먹도록 해야 되겠다. 잠깐만, 한, 한, 한 점 먹는 거 내가 보여줘야 되겠네, 또. 이거는 완전히 자연산 회기 때문에. 라면은 내가 안 좋아하는데 국물이 없더라고. 국물이 없었어. 안 먹어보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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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